신기하게 이렇게 보더라고, 계속 내가 이렇게 봤을 때.
아주 잘 봐. 너 진짜 신기해. 영호님 같은 스타일 진짜 신기해요. 근데 마트 어제랑 갔을 때랑 지금이랑 또 약간 또 다른 느낌.
다르지. 나는 1대1로 갈수록 상태가 좋아져.
음.
일어나니?
제발.
일어나, 누에야. 일어나니?
심하세요.
누가 저기다 물 좀 뿌려.
안 눕는다고 하셨는데.
아, 생각보다 많이 눕더라고요, 제가. 누워서 좀 충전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나가서 운동하고 팔굽혀펴기 하고 난리가 났는데.
3일차에는 백합님을 조금 얘기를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차피 안에 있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고야, 이마집.
어차피 있는 거.
그러니까 전략이 있는 거예요, 전략.
똥 전략이지, 저게.
동전략.
나름대로.
<laughs> 동전략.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얘기를 하나, 제가 충전을 하고 얘기를 하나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뭐 먹지? 근데 뭐
아, 뭐야, 씨, 나 왜 깠어? 저는 그거 할까 했는데 지금
그럼 백합 씨한테 가가지고 뭐 얘기 나누든지.
네.
얘랑 라면 섞어가지고 약간 그 짜구리 같은 느낌으로
해주실 거예요?
<laughs> 해드릴게요.
좋아요.
네, 한번 해드릴게요.
난 좋아.
네.
대화 한번 하고요.
오케이.
뭐야, 대화하는 상태 나 음식 만들게 하는 거예요?
아니, 쉬고 계세요. 우리가 와서 아니 진짜.
아니, 근데 아, 나는 지금 먹는다고 해서 했지. 아니, 대화하고 오면은 타이밍 안 맞을 것 같아가지고.
시키는
아, 시키는 건 그런 거 아니고.
자, 대화 신청.
캐릭터가 독특하잖아. 나는 처음에 딱 봤을 때
자기소개할 때. 맞아. 아니, 계속 나를 신기하게 이렇게 보더라고, 계속 내가 이렇게 봤을 때.
아주 잘 봐. 너 진짜 신기해. 영호님 같은 스타일 진짜 신기해요.
이 사람 나를 왜 이렇게 신기하게 보지? 그래서 뭐 나한테 말을 걸어달라는 건가?
<laughs> 뭐지? 말을 걸어달라.
아니, 계속 이렇게 보니까.
아니. 아니, 왜냐면 캐릭터가 독특하잖아.
맞아요. 비슷한 스타일 아니에요? 그래서 시원시원해가지고 좋아 보이더라고요.
시원시원한 성격은 맞죠.
처음 오셨을 때부터 영호님은 반하셨었어요.
맞아요.
나는 사실 그때 어제 마트 갔을 때도 영호님이랑 영철님이랑 둘이 성격이 너무 다른 거야.
그러게.
다르죠.
반반이었어요. 픽을 당해도 좋다, 안 당해도 좋다. 그러니까 안 불렀으면 가서 쉬는데 불러가지고 아, 또 갔다 와야 되네. 그랬죠.
이러면 연애할 수 있어?
없지. 그러니까 없지.
<laughs>
근데 이 마음가짐 바꿀 생각도 별로 없어 보이는데?
아니 있지. 누가 이제 하자고 하면 하지.
누가 하자고 하면.
그러면은 애인 생기면 애인이랑 드라이브 가고 이런 거 좋아해요?
엄청 좋아하죠.
아, 진짜?
저는 운전 체력은 우리나라 넘버원.
넘버원.
진짜 나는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도 안 쉬고 그냥 다녀버려.
진짜?
난 그냥 한 바퀴 돌라면 돌아버려.
나는 누가 운전을 해주는 거 좋아해요.
아, 진짜?
내가 운전하는 거 진짜 싫어하고.
나는 내가 직접 해야 돼.
그럼 일단 맞는 건데.
근데 이건 좋겠다. 나는 술을 좋아하거든요? 그 어디 가면, 그러니까 딱이지.
아, 내가 대리해?
옆에서, 영호님은 술 안 좋아하잖아.
잘 안 먹지. 아, 나 완전 딱 대리기사네.
나는 운전 싫어하고 술을 좋아하잖아. 뭘 대리기사예요. 대리기사.
탁탁탁 쌓이는 게 대화가 안 비어요. 근데 이게 치고 받고 치고 받고가 순간적으로 회전이 되게 빠르네, 이쪽이.
절대 안 비워.
예.
둘 다 진짜 직설적이고 진짜 솔직하고.
아니, 그게, 근데 마트 어제랑 갔을 때랑 지금이랑 또 약간 또 다른 느낌이야.
다르지. 나는 1대1로 갈수록 상태가 좋아져.
음,
운전 체력 강해. 그래서 이동하는 게 큰.
그렇구나. 나 이런, 그러니까 그 신기하다니까요, 사람이 참. 제 첫 모습은 기가 빨려 있었고, 누구에게 다 있을 때는 아예 본인이 아예 없는 사람처럼 좀 조용히 계시다가, 그리고 1대1 때는 또 직설적이고, 본인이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또 다르게 뭐 어떻게 좀 신경을 써주시고 이런 부분들이 여러 사람한테 잘하는 것보단 한 사람한테, 자기 사람한테만 잘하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아, 이런 성격이 좀 더 긍정적이겠다, 나한테는. 내가 남자를 봤을 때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오늘 3일차에는 백합님을 조금 얘기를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좀 이게 확실히 시원시원하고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거침없고 대화를 할 때 제가 막 생각을 하거나 부담을 느끼거나 그런 부분이 일단 없다는 것만으로도 저에게는 좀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만족스러운 스타트였던 것 같습니다.
영호 씨는 자는 게 맞네요. 잠을 많이 자야 돼. 충전이 많이 돼서 그래.
네. 네.
가입시다.
갑시다. 아.
24기 영식 씨와 용담 씨.
아, 기대돼.
자, 뭔가 반전이 있을까요?
오늘 잘 보여주셔야 됩니다.
예.
근데 처음 나가네. <laughs> 참.
나가는 게 진짜 큰 것 같긴 해요.
예, 나가서 또 이제 view들이 좋잖아요.
맞아.
저는 좀 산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창원은 어때요? 저 한 번도 안 가서 어떻게 생겼는지 뭐 창원 진짜 진짜 끝이던데.
멀죠.
아, 별로 안 걸려. KTX 타면 3시간 채 안 걸려요. 진짜로. 응. 장거리 혹시 해보?
장거리 때문에 헤어진 적은 있죠.
아, 진짜.
그때는 거리가 어느 정도?
대구.
대구.
대구도 멀거든요.
창원이 어려운, 창원이 뭔데?
근데 창원이 더 멀죠.
대구가 더 서울에서는 가깝긴 하죠. 서울 대구가.
아, 아유, 긴장한다. 아유, 이게 갑자기 침이 마르네.
좀 문 열어드릴게요, 그래도.
좋다.
꼭 제대로 해보고 싶었어요.
아, 진짜?
네네네.
나 그럼 대접 받을게.
네네네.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오,
좋아요.
간다.
네.
신생들.
그럼 또 이제 해외는 자주 많이 가보셨잖아요.
거의 9년 가까이 있었죠.
제일 좋았던 데가?
저는 에딘버러가 제일 좋고.
에딘버러는 어디?
영국, 스코틀랜드.
영국. 아.
해리포터 아시죠?
네네, 알죠.
조앤 롤링? 조앤 롤링.
조앤 K 롤링 그 작가잖아요.
네, 조앤 K 롤링이 해리포터 그 썼던 카페가 있어요. 엘리펀트 카페라고. 그리고 엘리펀트 카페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무덤 같은 데가 있는데 거기에서 막 해리포터 등장인물들 이름 따오고 이래가지고
네네.
대박.
여기가 막 세베루스고 여기가 스네이프고 막 이런 따왔다고 이렇게 이런 거를 막 설명해줘. 너무 재밌는 거예요.
진짜 너무 재밌다.
증기 열차 다니고 아직도 해리포터에서도 막 그 나오잖아요. 열차 막 칙칙칙 하는 거. 그것도 모티브가 하이랜드거든요.
아, 그 검은색 기차 말하는 거죠?
네, 증기 열차 다니는 거.
아, 증기 열차.
너무 재밌네.
재밌다.
해리포터 소설 속에 들어가는 느낌이겠네.
해리포터 광팬들은 그런데 많이 다닐걸요.
다른 건 다 안 봐도 해리포터 책하고 영화는 다 봤어요. 네, 원래 책을 막
책도 봤어요? 봐야 되는데 언제 한번
직접 가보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거기 현장에 영국.
해리포터.
저는 이제 동남아밖에 안 가봤는데 유럽도 가보고 이런 얘기가 이제 제가 삶에서 못 들어본 이야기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그런 부분을 충분히 이제 들으면서 이게 그런 여행하면 나도 재밌을 것 같다. 그런 시간들이 저한테는 좀 끌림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아, 예. 순간 가고 싶네요. 네.
가서 스카치도 먹고 스코틀랜드잖아요, 스카치.
가실래요? 아하하, 가실래요? 아하하.
가실래요?
네.
와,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 우리나라도 산이 진짜 많아가지고.
네.
왔는데 아, 원래 이랬나?
와, 거의 다 왔어요. 와, 나 이렇게 좀 천천히 갔어요. 안 돼, 안 돼. 좀 더 멀었으면 좋겠는데 나는. 금방 오네.
경치 너무 예뻐가지고.
네.
진짜.
아니, 저 얘기도 별로 안 한 것 같은데.
아, 아쉽나 봐.
아, 시간 엄청 빠르게 가지 않았어요?
맞아.
네. 내릴 때도 제가 해드릴 테니까.
아유, 너무 sweet하다. 오케이, 오케이. 받을게요, 오늘.
또 퀸 아니십니까 또. 네.
<laughs> 이렇게.
아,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계세요.
아, 용담공주님 내리시죠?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공주님.
오, 카트.
먼저 가서 타시죠.
감사합니다. 우와.
와, 신기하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여행을 떠납시다.
오, 진짜.
가자.
대박. 오, 빠른데 생각보다?
오.
대박.
진짜 커플 데이트다.
이런 거 좋아하세요?
좋죠, 진짜.
오, 오. 오.
아, 이게 진짜 연인이랑 가는 좋은 코스인 것 같은데, 그죠?
진짜 완전 연인 코스야 이거.
이야.
야, 공기 죽이겠는데?
오, 오, 자작나무.
오, 자작나무.
대박.
안녕하세요.
나는 솔로 아실까요?
<laughs>
연예인.
네.
알아보시네. <laughs>
너무 신기해.
다들 보시니까 요즘.
아, 알아보시네.
아, 예. 아, 예.
아이고야.
그분, 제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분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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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억이 안 난데 또.
봉식님 너무 인기남 아니에요?
아, 예, 어르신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할머니,
예, 예, 예.
어르신들이?
왜냐면 손자 같잖아요, 애가. 예, 열심히 허우적거리는 게.
아,
예. 와, 근데 진짜 잘 돼 있다. 거기 봐봐.
그쵸?
와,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
잠시만.
와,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이게
와, 근데 영양 진짜, 진짜 생각 외, 너무 생각 외야.
이 등산, 좋은데요?
너무 멋있어.
진짜.
아, 이런 데가 있었어요?
약간, 이 사진
와.
향도 너무 좋을 것 같아.
구도를, 저기서 딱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연인끼리 오면 너무 좋겠다.
진짜로.
그죠?
네.
오, 되게 운치 있다. 봉식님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여기.
아, 진짜요? 아, 네.
막 하얗게 입고 가가지고.
미안해. 순간 말을 잃었어. 너무 이 경치랑 이 뒷모습이 잘 어울리셔가지고. 예, 예.
아이, 나 그런 flirting 안 좋아해. 일로 와요. 내 옆에서 걸어.
아, 네.
너무 거기 있지 말고.
네.
난 자연스러운 게 좋아.
아, 자연스럽지 않았나?
<laughs>
아, 네네. <laughs> 와, 이 길이 딱 이렇게 이 숲을 우거지는 그 약간 이게 아까 얘기한 그 해리포터 그런.
와. 오, 진짜. 그 엘프들이 사는 숲에서 막 내려와가지고 막.
네. 맞네.
어.
아, 여기 엘프 사네, 맞죠?
아, 또 아는 거 아니죠? <laughs>
엘프 사네.
그러니까 이런 flirting 싫다고 했는데.
<laughs> 나도 봐. 근데 많이 늘었어.
아, 여기 엘프 사네, 맞죠?
아, 또 아는 거 아니죠?
네?
<laughs> 엘프 사네 이러면서 하는 거 아니지?
본인은 엘프라고? 아, 그건 아니죠.
아, 나 진짜.
예, 왜 그러세요? 그건 아니지.
아, 오,
너무 가셨네.
<laughs> 또 아니라고.
변하고, 변하고.
그건 너무 갔네.
이런 거 잘.
아, 여기 돌 쌓아놨네.
하나 올리시죠?
아, 싸놓고 갈까?
이런 것도 아시죠? 한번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소원 빌어야지.
이런 것도 해줘야지.
소원빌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기초가 중요하기 때문에 기초공사를 잘해야 되거든요.
기초공사. 아, 역시 토목직은 다르구만.
잠시 이게 좀
아, 근데 우리 거 좀 아슬아슬한데?
아슬아슬해?
난 저거 떨어질까 봐 좀 무섭더라고요.
그 위에다 올리는 거?
네.
<laughs>
몇 개까지 올렸어요?
2개요.
두 개요?
네.
<laughs>
용남이만 믿겠습니다. 네. 이거를 아니, 근데 무너지지 않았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laughs> 어떻게든 쌓았으면 된 거야.
그래도 완성해야 돼.
완성하는 거 중요하지.
됐어.
됐다.
기도.
소원을 빌어야겠다.
나 이거 소원.
최종 커플. 네. 아, 누가 네, 네, 일단은 그죠.
최종 커플. 네.
나도 소원.
네.
난 속으로 할 거야.
아, 그래, 그렇지, 맞아. 그게 맞아. 오케이.
네, 남들 달리기면 안 된다고요.
자, 한 사람의 최종 커플 소원 이루어질지.
맞죠, 맞죠, 맞죠.
아무렇게나 찍어주세요.
여기도 보면 저기도 한번 보고, 그렇지, 그렇지.
예쁘겠다.
이거 진짜 사진 잘 찍어.
배경이.
이거 진짜 엄청 어려운 관문이잖아요.
오, 잘한데.
네.
이렇게. 어때?
응, 좋다.
자, 자, 자.
응.
<laughs> 야, 눌러.
응.
아니, 하트 셀카까지 했어요.
오!
오, 뭐야?
근데 구도는 약간 잘못된 것 같지 않아요?
아, 그래요?
뭐라?
<laughs>
나 영식이랑 셀카 찍었다.
아, 예, 그래서, 예.
아, 재밌다.
재밌죠? 혹시나 미끄러워지면 딱 저를 딱 잡으시면 됩니다.
오,
제가 딱
아, 아까 보니까 좀 휘청이던데.
좋아요.
나를 감당할 수 있겠어?
에겐남인 척 했죠.
아, <laughs>
네. 아,
아, 이건 진짜야.
아, 슬랩스틱, 슬랩스틱 코미디, 슬랩스틱 코미디, 슬랩스틱 코미디.
한 번씩 자빠지게. 한 번씩 자빠지게. 한 번씩 자빠지게. 탭댄스라고 하죠.
응. 이제 백숙 먹으면은 진짜 운치 자체, 그죠?
진짜 딱이겠는데? 응.
영식 씨의 지금 모든 그 대화라든지 이런 패턴들이 예전에 그 성급하고 막 진짜 어쩔 줄 모르고 막 진짜 방황하던 그 모습이 아니고 그래도 조금 자기 절제를 하면서 지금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맞아.
네.
많이 발전.
저는 이제 그 노력하는 부분들이 좀 더 보이는 거죠.
그쵸.
성장하고 있구나.
잘했다. 이렇게 좋은 데도 와보고. 정신이 특별 찬스로.
아, 왜 그러세요?
네.
저 아까 저 결혼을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
예를 들어 뭐 결혼을 했을 때 뭐 이상적인 생활 모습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 생각해 봤잖아요. 뭐 그런 거.
그 폭삭 수가수대 누구였지?
관식이?
황관식?
아, 관식이.
관식이?
관식이야. 근데 그 막 판타지라고 하잖아요.
진짜 아니요, 그건 진짜 드라마예요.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 진짜로. 아니 근데 우리 형부는 관식이를 넘어서.
진짜로? 진짜로요? 아, 진짜요?
언니가 아 이말만 해도 바로 달려나가.
응.
갑자기 소리만 나고.
아, 진짜로?
그래서 왜 그래 막 이렇게 하고.
응.
내 꿈이야, 관식이 되는 게. 나도 꿈이야.
아, 그럼 이제 그런 거를 보였으니까 그런 분을 원하겠네.
그런 걸 잘 보지. 어. 허들이 좀 높죠.
높네. 네.
이제 한 살 한 살 소중하잖아요. 전 특히 여자고 애를 낳으려고 생각을 한다면.
그죠, 그죠, 그죠. 예. 음.
그래서 내가 안 될 것 같은 조건을 가진 사람한테 힘쓰고 싶지 않아요.
아, 감정 낭비를 하고 싶지 않다.
왜냐면 첫인상이 영식님이었잖아요. 만약에 순환근무가 아니고 그냥 인천에만 계신다 이러면 노력을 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아니고 일단 순환근무는 그냥 자기소개서 듣자마자 그냥 바로 아웃.
이제 결혼을 사실 목적이니까 저희로는.
그러니까요. 그래서.